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칠 장 말씀입니다. 이 백부장의 믿음에 대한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백부장은 장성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죠. 그래서 백부장의 신앙을 평가도 하나님이 하셨, 예수님이 하셨잖아요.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만한 믿음. 예수님이 극찬하신 믿음이죠. 성숙한 믿음이고 장성한 자의 믿음이죠. 어른의 믿음이죠. 이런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반대로 미숙한 믿음, 그죠? 미숙한 믿음, 연약한 믿음, 이런 믿음을 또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백부장의 믿음을 이만한 믿음이다라고 얘기한다면 반대되는 믿음은 뭡니까? 산만한 믿음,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라고 얘기할 수 하면 좀 애매할 것 같죠? 좀 혼선이 빚어지니까. 그래서 저는 산만하다 이렇게 표현해요. 산만한 믿음이 이만한 믿음으로. 그렇죠? 우리의 믿음은 산만할 수가 있어요. 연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산만한 믿음이 이만한 믿음으로 라고 말씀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칠 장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그렇죠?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스토리, 성경에 나오는 모든 신앙의 훌륭한 사람들의 믿음을 보면서 우리는 자기 자신과 한번 비교를 해봐야 돼요. 부끄러움을 느껴봐야 되고요. 내 신앙의 현주소를 거기서 찾아봐야 되고요. 신앙의 방향을 한번 또 설정해 봐야 되고요. 그래서 백부장의 믿음은 이만한 믿음, 우리가 본받아야 할 믿음, 이만한 믿음. 여러분, 신앙의 세계에는 이런 믿음도 있습니다. 산만한 믿음이 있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을 만한 이만한 믿음이 있죠. 여러분 모두가 주님 보시기에 백부장처럼 인정받는 이만한 믿음이 되시기 원합니다. 여러분, 산만한 믿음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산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의 특징을 몇 가지로 살펴볼 수 있는데, 첫째, 인생은 어떨까요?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모호하죠. 진리를 만나지 못한 인생들이 이렇습니다. 진리를 붙잡고 살지 않으면 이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인생은 목적과 방향이 모호하고, 둘째로 마음은 어떨까요? 내면은 어떨까요? 말씀으로 다져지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런 모습은 언어와 행실에서 결국은 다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셋째, 열심은 어떻습니까? 말씀은 없고 예를 들자면 기도만 열심히 하는 거죠. 신앙의 원리를 모르죠. 터 위에 집을 세우듯 성도는 진리 위에 집을 지어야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것이죠. 셋째로 신뢰 부분은 어떨까요? 일관성이 없죠. 머리도 안 좋으면서 자꾸 짱구만 돌리죠. 그러다 결국 들통이 나고 하는 일이 앞뒤가 안 맞고, 그러니 사람에게도 신뢰를 얻을 수가 없고. 다섯째, 언어는 어떨까요? 말의 규모가 없죠. 자신의 미숙함이 평소에 자신이 하는 말로 다 들통나죠. 여섯째, 신앙은 어떨까요? 지혜 없는 열심으로 자신의 신앙을 증명하라고 애를 씁니다. 지혜는 없어요. 열심만 있어요. 어떻게 됩니까? 인생의 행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산으로 가겠죠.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먼저 얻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지혜를 얻고 일보 걷는 것이 낫지, 지혜 없이 십보를 뛰어봐야 여러분 정반대 방향으로 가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만한 믿음은 자기 하나 바르게 처신하지 못하는 믿음이죠. 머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사랑하지 않으니 그리스도를 알 길이 없고, 그래 진리에 대해 무지하고, 가슴은 어떻습니까? 말씀으로 자기 부인하는 연습을 하지 않으니 자기의 마음밭 하나 갈아엎지 못하죠. 손은 어떨까요? 열심히 있는데 지혜가 없어 하는 것마다 다 헛수고죠. 그래서 주님이 부르실 때쯤 돼서 인생을 돌아보며 여러분 후회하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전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그러니까 전도서 이 장 십일 절의 말씀이 남 얘기가 아니라 자신의 얘기가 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 앞에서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의 신앙의 현주소를 확인해서 여러분 방향과 목적을 바르게 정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정직하게 성실하게 걸어 나아가는 지혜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또한 발은 어떻겠습니까? 무리와 어울려 다닙니다. 그래서 쉽게 세상 풍조에 휩쓸립니다. 그러니 발은 죄 짓는 데 빠릅니다. 예를 들자면 유다 같은 사람이 그런 사람이죠. 유다는 동생 요셉을 팔아먹는 일에 주동자가 되었던 사람으로 성경을 보면 저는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유다는요, 이 사실을 아버지에게 정직하게 고백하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괴로워서 너무너무 힘들어하는데도 한마디도 자신의 죄를 고백한 적이 없어요. 너무 마음이 괴로우니 양심에 찔리니 아버지 품을 떠나 고향을 떠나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방 사람을 친구로 삼았습니다. 이방 사람 히라 따라다니다가 가나안 사람 수아라는 자의 딸과 교제하다가 악연이 되어 인생의 재앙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엘과 오난이 하나님의 저주로 죽게 되어지는 은혜, 그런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무리와 만나면 얻는 것이 없습니다. 지혜자를 친구 삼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경외하는 자, 말씀을 사랑하는 자, 입을 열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들을 가까이하며 사는 것이 내 영혼에 유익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솔로몬은요, 노인의 훈계를 경히 여기고 어리석은 친구의 말 따르다가 나라를 잃어버렸죠. 그래서 나라가 둘로 나뉘어졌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그러고 보면 친구 하나 사귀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걸 우리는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지혜자를 친구 삼아야 영혼이 올무에 걸리지 않습니다. 지혜를 친구 삼아야 안식이 떠나가지 않습니다. 진리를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안식을 늘 누리며 살 수가 있습니다. 주님 주시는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노후의 가장 확실한 복지가 뭘까요? 말씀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것뿐입니다. 그걸 잘하면은 심령의 평안도 떠나가지 않고 주님이 그러한 말씀을 경외하는 자를 반드시 먹을 것과 입을 것으로 반드시 채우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산만한 믿음은 이렇게 득이 되는 게 없어요. 자, 두 번째로 이만한 믿음이 있죠. 반면에 예수님도 극찬하신 이만한 믿음이 있습니다. 이 믿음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는 믿음입니다. 이름하여 백부장의 믿음, 이만한 믿음. 그래서 이만한 믿음이라는 말이 말씀의 키, 키워드가 되니까 제가 요걸 한번 원어로 찾아보니까 이만한 믿음은 토스토스, 그렇게 큰, 그렇게 많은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 정도 주님은 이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백부장이 가졌노라고 이야기하는 이만한 믿음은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이 백부장이 가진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자신의 종을 사랑하는 믿음이었죠. 자신의 종을 사랑하는 믿음. 그리고 그 사랑이 말씀 만났기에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 절 말씀이죠. 시작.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라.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사랑하는 이라는 말은 엔티모스, 영예로운, 귀중한 이런 뜻입니다. 본문에서는 소중한, 가치 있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이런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사랑을 배운 사람은 사람을 존귀하게 여깁니다. 예수님께 사랑을 배운 사람은 연약한 자를 긍휼히 여깁니다. 예수님께 사랑을 배운 사람은 부족한 사람을 만나면 그를 이해합니다. 예수님께 사랑을 배운 사람은 참고 기다려줍니다. 존귀 여기죠. 긍휼히 여기죠. 이해하죠. 기다려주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런 모습이 있습니까? 백부장의 믿음은요, 바로 이런 믿음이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될 신앙의 모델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존귀 여길 줄 알고, 긍휼히 여길 줄 알고, 이해하고 기다릴 줄 알고. 여러분, 다른 걸 다 떠나서 내 자녀를 대하여 우리가 이런 마음을 적어도 갖고 있습니까? 기다려주고 이해하고 긍휼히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고, 이런, 이런 믿음을 갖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둘째로, 백부장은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죠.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사람, 대단한 것 같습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이죠. 시작. 이에 그들이 예수께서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그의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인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인정해주고, 아내는 남편을 인정해주고, 부모는 자녀가 인정해주는 그런 사람인지를 보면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직장 안에서도 이와 같은 일들이 있어지겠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동역자가 인정해주는 사람인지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정받을 대상은 가장 가까운 곳에 있다는 사실, 플러스 조심해야 되는 거죠. 항상 언어와 행실을 조심해야 되고. 그래서 이런 사람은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이죠. 시작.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그래서 이러한 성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셋째로 백부장은 남을 섬기는 사람이었죠. 남을 섬기는 사람. 오 절 말씀 시작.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나를 넘어 타인을 사랑하고 이 사랑이 자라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회당이 있고 희생이 있고 섬김이 있고 또 나눔이 있었습니다. 이런 일은 예수님 사랑이 진심이어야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한 거고요. 그분의 인격과 말씀을 진실로 신뢰하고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백부장의 믿음은 우리가 감히 넘겨보지 못할 그러한 높은 위치에 있는 믿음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넷째로 백부장은요, 말씀 앞에서도 겸손한 사람이었죠. 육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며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그렇죠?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말씀 앞에 겸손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말씀 앞에 겸손한 사람들, 어, 겸손한 사람은 말씀을 전하는 종을 사랑합니다. 이런 사람은 말씀을 전하는 종을 신뢰하고요. 또 그 종이 전하는 말씀을 신뢰하고 또 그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존경하게 됩니다. 오늘 백부장에서는 바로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겸손한 사람은 말씀을 전하는 종의 말에 순종하게 되어집니다. 또한 다섯 번째로 백부장은 말씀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죠. 우리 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그렇죠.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백부장은 이미 믿고 있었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이 말씀만 하셔도 자신의 하인이 낫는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신뢰와 믿음의 출처가 있죠. 말씀 사랑에서 신뢰가 나오고 말씀 사랑에서 믿음이 나옵니다. 말씀 사랑에 자라서 순종이 나오고 그 순종에 자라서 생명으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백부장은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이죠. 시작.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결론은 뭡니까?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백부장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집까지 오시게 하는 수고를 덜어줄 줄 아는 사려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은 지극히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 너무 많은 시대입니다. 역지사지가 안 되는 사람이 많은 시대입니다. 남을 배려할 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줄 아는 사람이 참 희귀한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로 성숙한 사람이 희귀한 세상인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남에게 피해를 안 주면 다행으로 생각해야 하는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무책임한 말과 행동으로 남에게 상처 주는 사람이 교회 안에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면 교회 안에 있는 그러고 보면 교회 안에는요, 이방인이었던 백부장 밑에 가서 한참 배워야 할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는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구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이만한 믿음은 그렇게 큰, 그렇게 많은 이런 뜻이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당시 하나님의 선민이라 자부하던 유대인들에게서 예수님은 배척을 당하셨습니다. 또 제자들조차 성숙한 믿음에 이르지 못했다는 점을 감안해 볼 때 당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서 소외되었던 이방인 이 백부장이 이 같은 믿음을 가졌다는 것은 특이한 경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백부장의 믿음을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없는 훌륭한 믿음이라고 칭찬하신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백부장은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임이 분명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산만한 믿음이 어떤 믿음의 모습을 보이는지를 배웠고요. 백부장이 가진 믿음을 통해서 이만한 믿음, 주님의 칭찬하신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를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들으며 신앙의 목적과 방향이 바르게 설정되어야 하며, 오늘 마지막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부장같이 말씀을 신뢰하여 그리스도 예수를 신뢰하는 사람인 것으로 인정받는 성숙한 신앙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성도는 예수님께 잘 붙어 있어서 진액을 빨아먹고 살면 그 영혼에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디엔에이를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백부장처럼 이만한 믿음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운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을 향하여 복의 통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세상에 감당하지 못하는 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짧은 말씀을 통해 백부장이 가진 믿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백부장이 가진 믿음은 아버지 종을 사랑하는 그런 믿음이었습니다. 또 하나님과 사람에게 인정받는 믿음이었습니다. 남을 섬기는 믿음이었고, 말씀 앞에서도 겸손한 믿음이었고, 또 말씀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큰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백부장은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드리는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던 것을 볼 때에 아버지, 우리 자신의 아버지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지를 아는 아버지 분명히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밖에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깨달았으면 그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길 힘쓰는 우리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말씀과 씨름하며 살아가다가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생명이 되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크나큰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렸습니다.